내가 빠른 서브 있죠. 그 서브를 줄 겁니다. 근데 어차피 화환이면 백이죠. 리시브가 세 가지가 있잖아. 뭐가 있어?
화백, 짧은 거, 긴 거, <laughs>
리시브로 연습할 때는 첫째는 코스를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짧은지 긴지, 그 다음에 구질.
코스, 길이.
구질의 회전의 방향, 회전의 양.
그렇게 치면 나는 회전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회전을 제일 많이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코스,
그 다음 길이.
그 다음 길이.
일단은 코스부터. 내가 이제 이 서브를 줄 거야. 그러면 형이 딱 순간적으로 잘 치고 못 치고 다 떠나서 방향 한번 읽어봐.
그래.
내가 치지 말라 그랬지.
아, 그냥 방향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방향부터 먼저 읽어봐.
그래.
봤어?
마지막에 바꿨네.
읽었어? 아하.
<laughs> 여기로. 마지막에 이렇게 딱.
그러니까 여기서 느낌이 뭐냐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봐봐요. 그러면 이미 백 준비하고 있었어야 돼.
여기네.
이미. 그래야 뭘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이미 끝난 거야. 그러면 간 다음에 이거 하고 있는 거야. 맨날.
그렇지.
알아? 뭔 소리인지?
아, 그렇지.
끝났어 이미.
야, 여기였는데 마지막에 꺾었다.
아, 왜?
마지막에 바꿨다. 아, 여기다. 야, 씨. 아니, 맞고. <laughs>
맞고? 그냥 봐봐. 그냥 봐봐.
아,
맞고가 아니잖아. 항상
이게 그렇게 훈련됐는지 모르겠지만 생체보다 끝까지 안 보여.
몰라.
몸 뒤에 숨어 있어, 라켓이.
나 지금 자세 안 잡았잖아.
그러니까, 그런데 습관적으로 나도 많이 신경 써서 보는데
아니 어차피 여기 오다가도 어차피 맞으려면 여기서 맞아야 돼. 다 보이잖아.
생체는 여기서부터 보여, 벌써. 근데 코치 거는 마지막에 잠깐 <laughs> 여기서 갑자기 나타났는데 이렇게 아, 여기였어? 아, 진짜 헷갈린다.
왜냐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다 늦은 거야.
나는 그 정도면 늦을 수밖에 없어.
왜요?
이게 안 보이거든.
얘기했잖아.
와, 난
생체는 여기서부터 보여. 나도 그렇고.
이렇게 보여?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
아, 이게 스윙, 이게 팔 쓰는 스윙 궤적이 다른가 보다. 나도 항상 진서가 나한테 얘기하기를 형 거 바뀌는 거 다 보인다 그러거든. 나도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되지 하다가 이제 이거 버리고 나 요즘에 이거 하는 거야. 근데 코치 거는 똑같은 자세에서 일로도 보낼 수 있잖아. 나는 일로 보내려면 이미 여기서 시작돼야 되는데.
아, 나도 그렇게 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에 까꿍하고 이제 바뀐단 말이야. 아, 알았다. 아, 줬어.
나 형 지금 회전 줬어, 안 줬어? 난 안 줘. 이게 회전이야? 그냥 뚜두뚜두 가는 거지?
아, 나는 각으로, 각으로, 각으로.
형은 지금 이게 회전 줬지? 이게 회전 줬지? 이게 느낌이.
그게 아니야 또?
아니, 근데 그렇게 회전을 주면 당연히 여기 지키면 되죠.
그렇게 하는 것도 있지.
어차피 훅으로 먹으니까.
아, 이제 아무튼 너무 달라. 나도 여기 보내려면 아예 이제 여기서 이렇게 시작돼 버리니까.
방향 읽어봐. 이미 끝났다니까, 준비가.
아,
이미 끝났다니까, 준비가.
아, 하고,
그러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최대한 그걸 살려보는 거죠. 또 늦었지?
늦었어.
그냥 반응한 거잖아.
맞아, 맞아. 안 보여, 씨. 다 반응이다. 다 반응이야!
그러니까 반응으로만 하게 되면 항상 또 즉흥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은 10개 중에 만약에 지금 형이 반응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반응이 좀 적어지면서 나 읽었으면 좋겠어. 못 읽었을 때 그런 반응과 대처로 하는 거지만 유튜브 다 보면 딴 사람들 말하는 거 다 똑같잖아.
나도 서브에 신경을 많이 쓰지만
리시브를 못하는 게 당신의 실력이 아니라 못 읽는 거라고. 다 그 소리 하잖아.
고수는 진짜 그게 읽기가 어려운 것 같아.
못 읽어, 그니까, 누가 지금 고수 빌란데? 같은 부스 거 못 읽으면 어떡해요?
나 봐봐.
근데 지금 웃긴 게 형, 우리 지금 뭐가 있어? 코스 있는 거잖아.
실제로 내가 지금 뜨끔한 게 내 리시브 수준이 진짜 이 정도야.
맞아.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야.
그러니까 읽어야 되는데 다 반응 속도와 대응으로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그것도 반응을 어떻게든 뭐 최대한 상대방이 못 받게 반응하려고 거기서 애를 많이 쓴단 말이야.
맞아.
잘 되면 그 다음 건 내가 가져갈 수 있고, 여기서 계속 내가 흔들리고 거기다 또 내가 싫어하는 회전,
잘 된다는 게 뭔데? 읽었다는 거지. 잘 된다라는 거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회전 뭐 이런 것까지 섞여버리면 그때서부터 나도 자신 있게 못 치고 막 대고 반응해서 대고 이러니까 미치는 거야.
이게 이용하고. 이용하고 막.
봤어.
읽었어.
천천히 줬잖아. 반응했어.
스윙을 왜 해요? 빠르게 오면은 그냥 탁탁 쳐야 그냥 해야 되지 않아?
그런.
타닥탁 착! 이 느낌이 나야 되지 않아?
이거 다음 시간에 꼭 고치자. 나 진짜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
아, 밀리지.
반응했어.
손끝에 힘주지 마. 그래, 손끝에 힘주지 말고 거기서 살짝만 숙이면은 드라이브 아니냐? 더 숙였어야지.
아, 여기였어, 씨. 하고 또 이렇게 갈라 그랬어.
다리 안 뛰어?
<laughs> 집중. 아, 어려웠어.
이거 좀 어려웠어. 형도 지금 약간 반응 때문에 지금 커버 친 거지 첫 읽는 수가 약하잖아요.
그래. 맞아. 맞아. 아, 헷갈렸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알면 돼.
어. 아이씨.
우와, 준비가 안 되네.
여기서 이렇게 와버리니까.
그렇지. 그냥 이것만 나오면 되는데. 그럼 얼마나 편해.
아! 이렇게도 바꾸는구나.
나 바꿨어?
아니, 일로 줄 것 같았는데, 몸의 각도가.
<laughs>
분명히, 이쪽이다. 아예 대놓고 일로 줄 생각이구나 했는데, 일로 줘버리네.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나이스예요. 자, 이번에 살짝 짧은 거, 긴 거. 그럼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방향이었고,
아예 이번에 짧은 거, 긴 거. 그러면은 내가 너클을 줄 거예요. 커터 같은 너클. 짧으면 플릭, 길면 드라이브. 콜? 어렵지? 어려워.
백플릭을 못해.
그래. 그럼 카트 해도 돼. 일단 해봐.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인지 알지, 형? 짧았다는 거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못 들어온 거야.
아, 반응한 거구나, 이것도.
맞아. 짧네? 반응을 해버린 거야.
아니, 길이는 솔직히 공만 보고 판단하거든? 자세에서도 판단할 수 있어?
아, 그거는 좀 애매하긴 한데, 상대방이 커트를 주는데, 맞는 순간에 힘을 주잖아요.
어,
그러면은 길죠.
길지. 응.
근데 힘을 잘 안 주거나 짧게 주면은 공이 짧아지고.
신경 써볼게.
뭐야?
아, 짧은 거였다.
맞아요. 왜 그럴까?
이게 힘 안 줬어.
아니야. 짧은 거야.
아, 이게,
짧은 서브는 손목만 써. 거의 짧은 서브는 이렇게 손목만 쓰게 된단 말이야. 긴 서브는 스윙을 해요.
아, 스윙으로 나가지.
스윙이 나와요. 어느 정도는.
아. 애매했다.
길었어? 보여?
어. 진짜 애매했어.
제가 뭐냐면,
방금 거는 짧다 했는데 길게 오네? 이런 느낌이었어.
자, 여기서 약간 만약에 형이 백드라이브를 걸 거예요. 그러면 짧다 길다를 한 번에 파악하기보다는 두루뭉술하게. 짧은가 기네.
아.
<laughs> 짧어 기네. 이게 여기서 들어가다가 이 다리가 뒤로 빠져.
아. 어.
그냥 이렇게
어.
빠지면서 거는 거.
알았어. 어허. 짧은
이런 거 원래 많이 써요.
아, 야, 빡세다. 아, 너무 들리네, 막 몸이.
천천히 해봐요.
밀리고. 들어가다 말고.
스윙하지 말고 손목으로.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진짜 어려운데?
왜 어려울 것 같아요? 처음에 타이밍이 안 좋아요. 첫 타이밍에. 짧은가 하다 미리 짧은가 기네. 그럼 공이랑 같이 빠져야지.
아,
형은 공이랑 같이 빠져. 들어왔다가 빠지면서.
못 빠지네.
먼저 들어왔다가 빠지면서. 그렇게 하는 거야. 먼저 들어왔다가 기네.
아, 문제는 나는 지금 다 반응하니까 이런 타이밍이 나한테는 이제까지 진짜 한 번도 없었어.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형은 다 반응이라는 거. 그 반응이 통하는 인간한테만 잘 되고 안 통하는 인간한테는 상대방한테 그게 약간의 좀 시험공이 되는 거야.
그렇지. 맞아. 아이, 마지막 거 진짜 어렵다.
이거는 어려워. 이거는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한 거야. 그냥.